알고 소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만 불러서.
배고픈데 누가 제일 늦게 밥을.
그러니까 이게 짝해져서 와서 하고.
예. 다 오셨어요? 아, 누구예요, 누구? 제일 늦장 부린 사람이 누구예요?
나는 시끄러 막 그냥
예. 제일 늦장 부린 분이 누구예요? 밥을 제때제때 먹어야지. 지금 몇 시예요? 오십 분 다 됐는데.
참.
아, 잠깐만.
팔 번이다, 팔 번.
저, 저 몇 번인지 까먹었다.
아유, 빨리 받아.
제가 몇 번이지? 예. 다 알아요, 번호?
남는 거 너 가져.
제 거 어떤 거지? 남는 게 제 거겠지 뭐.
야, 얼른 얼른 가.
예. 빨리 가야지.
아유, 그거, 야, 그거 앞에다 놓고 운전을 할 때는.
지금 제 배가 막 쭈글쭈글 거리는 게 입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화나서. 배가 저한테 시키잖아요, 자꾸.
아유, 앞에다 놓고 가려고.
야, 나중에 늙으면은 꽤 말, 말 많게 생겼네.
아, 저요? <laughs> 안 그래요. 나중에 나이 많이 먹으면 이제 밥, 밥을 굶으면 안 되죠. 이 배고플 때만 이렇게 목소리가 커지는 거지 힘이 없어지잖아요, 배고프면.
아직 배고프잖아.
아니에요.
배고프면 말도 안 나오는 거요. <laughs>
여기서 더 배고프면 이제 말 안 해요. 아무 말도 못 해요. 아이고, 배고파. 저는 이 감을 왜 안 따먹나 이게 신기하네.
다음 여기도 있어?
여기 저쪽이에요. 뭐 다, 다 먹을 건데.
가스가 씌었다지.
차장이랑 소장보다 더
야, 사슴이 감나무 이렇게 쳐다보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네?
감나무가.
차장이랑 소장보다 더 필요한 무슨
그래.
방송 켰는데 어 지금 또 배고파서 이제 제가
공부를 쉴 때도 지하철
힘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아,
아니, 너 왜 아침에,
거기서님, 거기서님, 예.
집에도 많이.
너 왜 아침에 못 들어가게 하냐?
예?
왜 아침에 못 들어가게?
아, 형 지명도 뻔히 보이고 저기 저 입력이 저 신도의 입력이 안 됐다고 안
아유,
아, 왜 신도요?
들어보내잖아. 아이 참 답답하네 참.
아, 진짜 이 사람 답답하네.
내가 내가 내 맘대로 들어오냐고.
어려?
참. 아, 거기서 들어가라고 해 들어가지 내 맘대로 왔다 갔다 하는.
날씨도 이렇게 화창한데.
그 늦게 여기 저 태성 공영이 돼 있다고.
아이고. 태성, 아, 그러면 태성이요. 그러면 태성이 뭐 끝나는 거요.
아, 나 여기 여기를 모르고 이제 여기 전부 다 이제 움직이니까 나는.
어,
그런데 그 사람들이 거기를 보더니 여기 입력이 돼 있네요 하면서 내 출입기를 주더라고.
자, 다녀오겠습니다. 배고프다.
걸어갈 힘이 남아있어요.
아니 너, 너 너랑 나랑 같이 갔는데 왜 나는 되고 너는 안 되냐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내가 아 여기서
나한테 태상이네 그러면 예, 알았, 예 그랬더니 어, 그냥 이렇게 주는데 뭘. 너도 태상으로 됐으면 그냥 그, 그렇다고 그러면 끝나는 거요.
그런데 거기서 묻들어라고 안 된다.
원래? 못 들어가게 어딨어. 못 들어가게가.
아니 묻들 나한테 묻들어라고 앉아 있다고 안 주는데 그래.
<laughs>
참나. 아 그렇게 내가 늦게 죽을래.
아이고.
아 여기서 잘못 본 거 아니냐고. 아 저 신도에 없으면 이게 팽이라고 줘야지 남
보더라고 신도라고
신도에 없으면
일하러 가.
보더라고.
신도에 없으면 태상인 게 배요. 그러면 끝나는 게요.
음, 맞아요.
끝나는데 끝났지.
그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거 내가 뭐라고 하더라. 아니 취직증 줘서 그걸 제대로 보고 출증을 주니까.
그러니까 시, 너는 신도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신도는 없지.
거기는 안 됐, 안 됐다고.
<laughs> 그럼 아유.
아 근데 차장이라는 새끼들이 와서 어? 어 나한테 왜 저 태성이라고 하면 될 거 왜 여기서 이렇게
그거 그렇다는 얘기지.
싸웠다고. 막 이제
아 출입증을 들어가고 죽으면서 들어가라고 해야지. 어, 안 된다는데 어떻게. 그러면 나를 앞으로 내가 여기 저들 잘했든 못했든 여기 싸우지 말라고 했죠? 뭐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죠?
어휴 씨. 싸웠다고 그러는 거예요, 막. 왜 여기
아니 저 홍 사장한테 전화했고 홍 사장이 또 전화가
에이, 어렵도 그래도 홍사장 홍사장한테 전화까지.
거기서는 절대 저 아무 말을 하지 말라고. 어, 누가 뭐라고 했어?
아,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예, 요령으로 하지 요령. 아니면은 어?
낚시는 어디서 하신 거예요?
낚시
받아서 해야지 어디서 하냐?
아, 여기 어디요? 우럭 큰 거 잡았다면서요? 우럭이 큰 게 나오는 데가
저쪽에 저 마도.
마도요?
응.
방파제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번에 좀
안 빠져 있지.
아, 우럭 큰 거를 한 마리 딱 잡아야 회를 떠서 먹지.
태양 그래서 여기서 바쁠 때 저 아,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어.
와, 바로 따서 먹으니까 맛있더라, 야.
바로 회 떠 먹었어요?
거기 근처 나는 그
집에 가져가서 바로.
아, 아, 우럭 큰 거 잡아야 되는데.
거기가 움직이니까 똑같이 이래. 그래서 나
망둥어가 더 맛있더라, 야.
망둥어 맛, 망둥어 맛있어요.
왜 옮길까 그걸 이걸 옮겨놨어야 그 사장이 하는 거야.
너무 흔해서 그러지. 잘 올라오는 게 망둥어라.
이걸 여기서 이렇게
망둥어 이만큼이야, 해.
커요.
신도로 옮겨놨어야지.
지금은 크죠.
안 옮겨서 그렇다고.
가을 겨울이니까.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아 이거 본인이 일일이 본인이 다 이렇게
오늘 같은 날 망둥어 낚시가 잘 되는데 오늘.
내일, 내일 씨발 낚시 가지고 딱 술 한잔 가지고 가가지고 씨발
옮겨야 되냐고.
예.
잡는데 그냥 이만큼 아래.
아, 내일까지 아마 따뜻할걸요? 내일 모레부터 또 추워질 거야. 겨울 날씨가 이래야 되는데 맨날. 아, 배고프다. 오늘은 밥을 세 공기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데.
세상에 제일 미련한 사람이 누군지 아냐?
예. 제일 미련한 사람은 밥을
응. 응.
어 밥을 너무 너무 많이 먹는 사람. 너무 많이, 야, 열 공기 먹는 사람도 있어요. 적당히 먹어야지. 밥 세 공기 정도만 먹으면 딱.
야, 아까 빵 다 먹었니 그거?
빵 어디 있어요? 빵이 어디 있어?
다 먹었어 그거?
저 빵 보지도 못했는데.
야, 진짜 앞이다 대.
저 앞으로 가자. 저기 저기 뭐야, 브이아이피 자리, 그 자리로 가자. 그 사장님이 요쪽에다 대라고 그러잖아요. 브이아이피 손님이 왜 딴 데 가냐고. 아, 여기 좋아.
여기서 뭐라 한다 빈.
바로 앞에. 와, 여기 신진도 노래방 엄청 많아. 이 신진도가 태안에서 아가씨가 진짜 이쁘기로 유명하거든요. 노래방도 많고 여기 와 가라오케도 있어. 아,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일본에 가면은 지금 새로운 시대가 돼가지고 열린 거야. 일본에 가면요, 가라오케 딱 가면은 요즘에 자판기 이렇게 있대요. 거기다 돈 넣고 딱 누르면은 여자가 이렇게 싹 기계 타고 나온대요. 그런 얘기 들었어요. 예전이랑 진짜 좋아진 거지. 거기 여자 자판기가 있대요. 와, 일본에 한번. 근데 비쌀 거야. 하여튼 저 <laughs> 밥 먹고 나오겠습니다. 또 밥 먹어야지. 배고프다. 아, 배고, 배고프니까 헛, 헛소리를 하네요. 아, 이따가 저녁에 코인, 이 비트코인이 왜 반등을 했고 반등을 한 시점에서 다시 조정 들어갔는데 이런 흐름을 왜 보이고 있는지를 제가 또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따 저녁에 뵐게요.